2023년 8월 29일 화요일 엘린이의 일기. 오늘의 잠실 날씨 야 비야 올람 오고 말람 말어. 오늘은 잠실뿐 아니라 전경기가 우천 순연됐다. 오늘 원래 라인업은 이민재 고집의 3연수가 지타로 들어오고 오보경, 육지환으로 둘의 순서만 바뀐 라인업 예정이었다. 이민재, 팔성주 고집의 한계가 시끌시끌한데 난 뭐 그런 것 딱히 눈에 들어오지도 않는다. 오늘의 엔트리 등말소 때문이다. 오늘 플럿코와 함덕주가 말소되고 김윤식과 이지강이 올라왔다. 아니 근데 김윤식은 선발로 쓸 거면 순서가 올 어차피 9월 확대 엔트리에 올리면 될 텐데 뭐하러 벌써 올리지? 그만큼 미리 올릴 만한 전력급 불펜도 없다는 거야? 플럿코는 왼쪽 엉덩이뼈 골타박으로 복귀까지 4주에서 5주가 예상된단다. 10월이나 돼야 온다는 얘기. 으허허허 으허허허. 함덕주 말소 소식에도 으허허. 비도 오겠다 동네방네 뛰어다니면서 웃고 싶은데 올해 투구 이닝이 증가해 등판 이후 회복 속도가 더디다는 판단에 승부처를 위해 미리 휴식을 주는 거라는데 아시안게임 기간대를 대비하는 고려라고 하는데 이게 행복회로를 불탈 때까지 활활 돌려야 예측이 가능했던 얘긴데 그래 속더라도 한번 그렇게 믿어볼게. 어쨌든 그래 우린 일선발과 primary setupman이 빠졌다. 확실한 비보다. 오늘 드디어 잔여 경기 일정이 발표됐다. 근데 뭐야 우리 더블헤더를 기아전이랑 습전이랑 두 번이나 하는 게 어딨어 했더니 우완기아는 아니고 더블헤더를 세 번이나 하네. LG는 그동안 선발 자원 없을 땐 우치 없이 달려와서 그래도 나중에 잔여 경기 줄어드니 그땐 좀 느긋하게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구나 싶더니 언젠가부터 5선발까지 A급은 아니더라도 그럭저럭 갖춰지니 연달아 우치 폭풍. 그러다 이젠 딱히 잔여 경기가 적게 남은 팀도 아니게 돼버렸네. 할튼 날씨 억까 진짜. 오늘 우천순연된 두산과의 홈경기는 보니까 잔여 경기 일정에 비집고 들어갈 날짜가 없다. 10월 이후로 추가 편성될 것 같은데 그때쯤 플럿코가 나오려나. 선발도 부족하겠다. 어쩌면 이젠 우천 경기가 생기는 게 유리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 잔여 일정이나 차근히 들여다볼까? 이번 주 잠실에서 두산, 한화와 각각 3연전, 다음 주 수원에서 KT와 3연전, 광주에서 기아와 3연전은 이미 예정돼 있던 일정이었는데 광주 3연전 중 9월 9일 토요일에 더블헤더가 잡혔다. 광주뿐만 아니라 4개 구장에서 더블헤더의 날이구나. 날짜 상의 땐 함덕주가 돌아올 수 있는데 건강히 와줬으면 좋겠다. 새롭게 짜여진 잔여 경기 중 아시안게임 대표팀 소집일로 예정됐다는 9월 22일 전까지의 일정을 보는데 LG 일정 이거 뭐냐, 이거 최선이야. 창원 하루 찍고 대전 하루 찍고 서울 와서 이틀 동안 더블헤더 포함 3연전하고 하루 쉬고 광주 하루 찍고 수원 하루 찍고 인천 또 하루 찍다니.
무슨 LG 메뚜기 스냐? 야, 이거 선수단 너무 힘들겠는데? 짐도 풀지 말고 다녀야 하는 일정이겠다. 잠도 버스에서 자야 하는 수준 아니야? 그 다음 스케줄은 왜 갑자기 잠실에서 다 몰아놨냐? 너무 극과 극 스케줄 아니냐? 솔직히 아시안게임 기간 동안은 경기가 드문드문 있길 바랬는데 그런 거 일절 없는 느낌 도르다. 이렇게 잔여 일정은 일단 10월 10일까지 스케줄이 나와 있는데 딱 이쯤이면 아시안게임 대표팀 선수들이 돌아올 때고 이후 몇 게임 정도는 다시 또 순연된 경기가 있긴 있겠지만 대부분은 아시안게임 기간 끝과 함께 정규 시즌을 마친다는 목표의 잔여 경기 일정이라 볼 수 있겠다. 이렇게 보기엔 어느 팀과 얼마나 남았는지 잘 안 보일 테니 우리 잔여 경기를 각 팀별로 살펴보자. 우리와 잔여 경기가 많이 남은 팀들은 KT, 기아, 두산, 한화 6경기씩이 남아있다. 그리고 쓱, 롯데와 4경기, NC와 2경기, 키움, 삼성과는 1경기씩이 남아있다. 그래서 총 남은 경기는 36경기. 이 지경까지 몰린 상황에서 상대 전적도 5승 5패인 KT와 경기가 가장 많이 남은 게 부담스럽기도 하고 역시 5승 5패인 기아와도 가장 많은 6경기가 남았네. 한화도 우리와는 5승 4패 1무로 호각 중, 두산은 우리가 8승 2패로 좀 쉬울까? 매년 보면 시즌 말미 승패랑 그동안의 상대 전적이랑 딱히 비례되고 그런 거 없더라. 스과도 올해 8승 4패로 강했는데 4경기 남았고 롯데와는 7승 5패인데 4경기 남았고 벌써 6승 8패로 밀려버려서 올 시즌 상대 전적에서 앞서는 건 불가능해졌고 5할 승률 맞추기도 힘들 것 같은 NC와는 2경기 남았는데 이러니까 또 지난 토요일 이루심 진짜 생각하면 할수록 계열 올 시즌 11승 3패 1무로 압도적으로 앞섰던 키움과는 한 경기만 남았는데 에휴 상대 타석에 선 이주영한테 뚜까 맞는 거 그만 봐도 좋다는 건 위안이 되고 응, 우리 삼성한테 탈탈 털렸던 것 같은데 그동안 벌어둔 게 있어서 10승 5패야? 남은 한 경기는 다행히 잠실이다. 대구로 안 끌려 들어가도 된다니 다행이다. 암튼 잔여 경기가 어떻게 남아야 유리하고 불리하고 그런 거 없더라. 단 중간중간 다시 또 우취돼서 10월 10일 이후로 다시 추가 편성되는 건 딱히 나쁠 게 없을 것 같다는 느낌이다. 잔여 경기 일정이 은근히 빡세서 중간에 휴식이 필요하단 생각이 드는 날이 올 것 같기 때문이다. 내일 선발은 역시 어쩌면 당연히 두산의 브랜든과 LG 이정용 그대로다. 두 투수의 각종 기록을 보고 싶으면 어제 날짜의 영상을 클릭해 주시길 바란다. 난 플럿코와 함덕주 말소라는 악재를 접한 헛헛한 마음을 달래기 위해 아이스크림 까먹으러 가야겠다. 엘린이의 일기 끝.